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한창이 오늘 시장의 분위기가 아주 어수선했죠. 어, 정말로 바닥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무섭게 후려치는 그런 분위기를 오전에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어, 다시 매수세가 많이 유입이 되면서 전체적인 시장의 지수는 그렇게 많이 하락하지 않았죠. 바닥을 잡는 과정은 원래 이렇게 에, 요란하게 잡습니다. 올렸다 내렸다, 뭐 다시 외인들이 엄청나게 팔아대면서 또 겁을 줬다가 이건 진짜 바닥이 아니야 이렇게 위협을 했다가 또 회유했다가 막 그런 거죠. 원래 그렇게 셋업이 되어가는 겁니다. 자, 이, 이, 그러나 이제 거의 뭐 바닥권에서 계속 흔드는 작업이, 바닥 잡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한창은 지금 엄청난 하락 이후에 다시 또 엄청난 상승이 일어나고 있죠. 정말로 강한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국내 최초 열분해 플랜트 생산 가동한다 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죠. 이런 소식도 나왔고, 어, 지금 얘가 이제 뭐 뻥을 친다거나 가짜로 뭐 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런 건 아니고 실제로 이제 그런 공장을 많이 가지고 있죠. 한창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재료로 봤을 때 시가총액이 너무나도 낮죠. 천억도 안 되는 시총이다 보니까 오늘 이번에 오늘 또 십오, 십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런데 단기에 낙폭이 컸죠. 아주 컸습니다. 엄청나게 하락한 부분에 비하면 상승폭이 얼마 되지 않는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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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잘 없다. 근데 얘는 아주 강력한 세력이 여전히 한창에서 지금 한창을 버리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판단이 되고, 그러니까 오늘 같은 장에서도 십이 퍼센트 올라가, 올라왔겠죠. 그리고 거래량도 꽤 많이 터졌고, 자, 그러나 단기 급등이 아주 삼 일 동안에 아주 세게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은 또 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재료는 너무나도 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한창 국내 최초 열분해 플랜트 생산 전문 공장 가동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죠. 아, 지금 오천 평 규모의 전북 군산시 국가산업단지 내 오천 평 규모의 폐플라스틱 열분해 연구개발 알앤디 센터와 열분해 플랜트 생산 전문 공장을 개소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죠. 엄청나게 큰 평수로 지금 이렇게 개소했죠. 요 장비 이 보이죠?
그래서 이번 설비 및 공장 개소를 통해서 한창은 최대 십 세트 규모의 리액터를 동시에 제작할 수 있게 되었고 플랜트 설비를 안정적으로 생산을 할 수 있게 되었다. 한창, 최근에 한창 열분해 플랜트 설비에 대한 사전 공급 협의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만큼 향후 국내외 대규모 수주에 차질 없이 선제적으로 대응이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이와 별개로 또 진도 공장 짓고 있죠. 이 진도 공장은 칠월 말에 완성이 될 겁니다. 자, 지금 일 세트당 일 십 톤 규모의 폐플라스틱 처리가 가능하고 군산공장 내 알앤디 센터를 통해서 일 세트 처리 용량을 일 이십 톤 연속 처리할 수 있는 열분해 설비 신규 모델 상용화를 위한 연구개발도 지금 이어갈 예정이다. 그러니까 내용이 상당히 좋죠. 환경사업을 하는 겁니다. 환경사업. 지금 처치곤란인 지구를 아주 병들게 하는 플라스틱, 폐비닐 이런 부분을 열분해서 에너지로 생산하는, 그야말로 뭐 꿈같은 얘기죠. 그런 부분을 하는 공장이 가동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한창이 보유하고 있는 핵심 기술은 폐플라스틱을 재생유로 환원시키는 생산 공정 및 생산된 재생유를 고품질 경질유로 변환시키는 정제 시스템. 자, 요런 소식이 또 나왔죠. 그래서 이 내용 자체가 재료가 아주 큽니다. 아주 큰 재료고 아주 좋은 재료이죠. 자, 요렇게 이 재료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 사채 발행, 이 씨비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소식을 가지고 주가를 아주 패대기를 한번 쳤죠. 여기서 어, 이 차트 모양 이렇게 잘 만들어 놨었는데 패대기를 쳐버렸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크게 내죠. 요거 내린 부분은 시장 약세 때문에 그냥 같이 따라 내린 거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은 뭐 이거는 또 외인하고 기관 이런 부분은 크게 신경 안 써야 됩니다. 예, 아주 그러니까 세력이 움직이는 그런 큰 재료 가지고 세력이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죠. 외인이 사십이만 주 매수 들어왔고 제이피모건이 많이 들어왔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요날 구 퍼센트 올랐죠. 그리고 팔 퍼센트 올랐죠. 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일 퍼센트 올랐으니까 거의 상한가 한방 수준이죠. 거의 상한가 한번 친 수준, 요렇게 상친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왔는데, 자, 거래량도 꽤 많이 나왔죠. 천팔백만 주 정도 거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 거래량이 몇 번 나왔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뺑뺑이 돌려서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를 했다. 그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정도로 끌어내렸는데, 이 정도로 끌어내렸다라는 것은 다시 끌어올릴 자신 있다라는 거죠. 자신 있다. 재료가 워낙에 크니까. 그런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끌어내렸겠죠. 그래서 이제 씨비 전환해서 가져가는 그런 부분을 꼴보기 싫겠죠. 아무래도 단기 이제 씨비 투자해가지고 단기 상승해가지고 비싸게 팔아먹고 금방 나가려고 하니까 얼마나 세력 입장에서 보면 꼴보기 싫겠습니까? 그러니까 세력하고 씨비 세력하고는 별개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꼴보기 싫으니까 여기서 싸게 팔아라 이렇게 했고, 더 이제 끌어내려서 씨비 전환가 수준까지 내렸죠. 그리고 이제 다시 올라서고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삼 일 동안에 워낙에 많이 올랐죠. 워낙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플랫폼 구간을 한번 만들 겁니다. 한번 만들 가능성이 높고, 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이 십일선 언저리에서 조정 좀 하겠죠. 가격 조정이 나온다거나 기간 조정을 옆으로 좀 내리면서 기간 조정 끌고 간다거나 이런 흐름이 조정이 한번 나올 만한 그런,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한 그런 수준까지 올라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숨고르기는 반드시 중간중간에 나올 겁니다. 숨고르기가 좀 나오고 나면은, 근데 이제 세력이 워낙에 강하니까 숨고르기 나온 차가 한 번 더 밀어올리면 아무 상관없어요. 밀어올릴 수도 있는 거죠. 얘는 내리는 차가다가 올릴 수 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그냥 쭉쭉쭉 올라가 버리면 이게 에너지가 금방 또 소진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가면 또 숨고르기 좀 하고 흔들어주고, 그 다음에 예, 눌림목 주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올라서는 보통 그런 흐름으로 움직이죠. 보통은. 자, 그리고 어, 지금 이 한창 같은 경우는 지금 위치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지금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죠, 이미. 근데 예, 내용 자체는 아주 강력한 내용이죠. 예, 이런 기업이 시가총액이 천억이 안 된다. 칠백오십구억밖에 되지 않죠. 예, 이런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낮게 평가가 될까? 얘는 지금 삼 년 연속 적자를 봤죠. 그래서 올해도 적자가 나면은 관리 종목으로 편입이 될 수도 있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실적 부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총이 낮았죠. 그런 앞으로의 성장성이나 이런 사업성을 봤을 때는 상당히 진입장벽도 높은 부분이고 일 분기 실적을 일단은 잘 만들어 놨죠. 이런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재료의 크기로 보면은 이 시총은 뭔가 어울리지 않는 상황이다. 재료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그럼 이 시총을 아주 크게 올려놔도 이 재료라면은 충분히 커버를 칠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제 그렇게 좀 보여지는데, 결국 뭐 세력들 마음이겠죠. 세력들 마음이겠지만 아주 단기에 아주 강력하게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숨고르기는 좀 이어질 수 있다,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다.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숨고르기 이제 끝나고 나면은 아마도 지금 이런 엄청난 거래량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그냥 끝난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뭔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총이 뭐 어느 정도 크게 뭐 일조 정도 된다 그러면 모를까, 이 뭐 천억도 안 되죠. 그런 상황이면 이렇게 이제 엄청난 거래를 터트려 가지고 이렇게 손에 쥐고 있다 그러면 충분히 주가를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크게 끌어올리는 힘을 보여줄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엄청난 상승, 엄청난 하락, 그리고 또 상승, 엄청난 상승이죠. 지금까지. 이 신풍제약하고 너무나 비슷합니다. 재료의 크기로 보면은 얘도 뭐 신풍제약 정도 어, 갖다 붙인다 그러면 충분히 맞짱 뜰 만한 재료다 라고 볼 수 있죠. 환경의 에너지니까. 여기도 보면 엄청난 상승, 어마어마한 하락, 또 엄청난 상승, 어마어마한 하락, 이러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일어나죠. 그러고 나중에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안 보이죠. 이게. 어, 여기에 뭐 굴곡이 있었어. 하지만 굴곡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예, 올라갈 때 거의 사십 퍼센트, 내릴 때 오십 퍼센트, 올릴 때 사십 퍼센트, 내릴 때 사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해버리죠. 그러고 나서 미친 듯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제 칠월 달에 또 진동자 완공 이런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한창은 좀 조정을 보인다고 하더라도 조정이 어느 정도 만약에 일어난다면, 일어나고 나면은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또 보여줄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